아이언을 잘 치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두 가지 미는 경우를 비교를 해볼게요. 첫 번째 경우는 몸을 여기다 두고 팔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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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면서 내가 미는 거야.
어, 어, 응, 응, 응.
두 번째는 몸을 앞으로 밀면서 다가가면서 이렇게 미는 경우인데 <laughs> 미안해.
아우, <laughs> 진짜 너 무시무시하잖아, 너무.
두 번째 경우가 훨씬 더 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훨씬 세다.
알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아이언을 칠 때 첫 번째처럼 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
어,
백스윙을 한 다음에 어깨가 일찍 열리면 안 되니까 여하튼 어떤 이유에 의해서 몸을 여기 가만히 두고 팔을 펴면서 탁 임팩트로 접근하는 거야.
그래. 응, 응, 응,
클럽 헤드를 빠르게 공을 향해서 탁 던지는 거지.
응.
생각보다 힘 전달이 잘 안 돼요.
안 되더라고. 아, 그러니까.
릴리즈가 급하게 일어나니까 뒷땅도 잘 일어나고 쫙 펴면서 왼쪽 공간이 막히니까 팔로스루로 잘 흘러가지도 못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응, 응. 그렇구나.
그래서 두 번째처럼 쳐야 되거든.
응, 응,
백스윙을 한 다음에 몸통이 리드하면서 이렇게 팔과 함께 이렇게 사정권까지 들어오면 이 정도부터 팔이 본격적으로 펴지면서 hand forward 임팩트를 만들고 이렇게 목표물 방향으로 클럽 헤드를 던지면서 체중 이동을 완성하는 이런 그림이 완성되어야 아이언을 잘 칠 수가 있는 거야.
응, 응,
그러면 이론은 알겠어.
응, 응.
두 번째처럼 쳐야 된다는 것을.
그러니까.
그런데 잘 안 되는 이유는 뭘까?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유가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그래.
응. 클럽 페이스가.
백스윙을 한번 해볼게.
응,
그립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손등이 이렇게 좀 꺾이거나 하면 클럽 페이스가 열렸거든.
응, 응, 응.
이 상태에서 몸통이 리드하면서 적극적으로 임팩트로 접근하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요. 이렇게 못 치는 거야.
그러네.
그러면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급하게 클럽 페이스를 닫기 위해서 손목을 풀면서 접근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결국에는 첫 번째처럼 돼버리는 거지.
어, 맞아. 그래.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일단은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느낌이 없도록 일반적으로는 손등이 이렇게 잘 펴져 있어야 돼.
응?
그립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어.
응?
그 다음에 여기서 전환 과정을 하면서 이렇게 조금 완만해지면서 이런 느낌 있지. 이런 느낌.
응,
손등이 점차적으로 이렇게 바닥을 보려고 하는 듯이 완만하게 점진적으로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내려올 때 클럽 헤드는 뒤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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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우리가 97번 레슨 아마도 그때 했던 거지.
어. 음, 응, 응,
이 부분이 되어지면 이제 몸통 리드를 적극적으로 할 수가 있어.
응,
이렇게 하면서 접근하면 클럽 페이스가 안 열리잖아.
응. 그러네.
그치? 안 열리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여기서 팔을 본격적으로 펴면서 이렇게 목표물 방향으로 클럽 헤드를 던지면서 힘 전달이 훨씬 잘 되게 아이언을 잘 칠 수가 있는 거야.
응? 음, 그렇구나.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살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한번 가볼까?
응, 응?
백스윙을 했어.
전환 과정을 해야 돼. 이렇게 척추각을 잘 잡고 체중 이동이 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졌잖아.
응? 응?
여기서 이 몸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회전하면서 척추를 축으로 회전하면서 접근하는 거잖아, 이렇게.
응. 응?
그럼 여기서 어디를 생각할 것인가?
그래.
주로 여기를 얘기하잖아.
응, 응, 응.
광배근, 코어 근육.
응?
오른쪽 어깨도 보면 이렇게 오거든.
오긴 오네.
오른쪽 어깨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잖아.
응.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위험한 어떤 요소가 있어요.
그런데. 응? 그래?
백스윙을 한 다음에 전환 과정을 잘했어.
어.
척추각이 딱 나왔네. 위치가 딱 나왔어.
그래.
오른쪽 어깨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잘 돌면 전체적으로 괜찮을 수 있는데, 여기를 생각하면 하체랑 좀 멀거든?
응, 응. 응, 응. 응.
항상 우리가 여기 몸을 생각하더라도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해야 돼. 항상 공을 칠 때는 하체 상체 순서는 지켜야 되거든.
음. 응?
그러면 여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점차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왜냐하면 여기는 하체랑 좀 멀기 때문에 혼자 스스로 돌 수가 있거든.
응.
그러면 백스윙을 한 다음에 전환 과정을 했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가게 되면 여기와 관계없이 혼자 돌 수가 있어요.
아. 응?
그럼 하체 리드가 안 되지?
그렇구나. 그러네.
하체 리드가 안 된다는 것은 사실 척추의 위치가 지켜지지 않는 거야.
어. 그래?
백스윙을 했지.
응?
전환 과정을 했어.
응?
척추가 여기 딱 있지?
응?
그럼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어깨가 회전하면서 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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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척추가 어떻게 돼? 점점 뒤로 막 가잖아.
척추의 위치가 바뀌어.
그렇지.
어.
백스윙을 한 다음에 전환 과정을 했어.
어?
여기라고 생각할게.
응?
여기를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앞으로 가잖아.
어.
그럼 척추는 어떻게 보면 가만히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
어, 어, 어. 그래.
척추를 축으로 회전이 일어나는 거지.
그러네.
그래서 광배근 쪽을 얘기를 하는 거지.
응.
코어 근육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 여기는 여기와 이렇게 붙어 있잖아.
응, 응, 응. 그래.
그래서 백스윙을 한 다음에 전환 과정을 하고 척추를 축으로 여기를 염두에 두면서 회전을 하게 되면 구조적으로 여기는 이렇게 회전이 되어지거든.
응? 응, 응. 응? 그러네. 희한하네. 여기를 생각했는데 얘는 그냥 같이 움직이는 세트인가?
그렇지. 바로 붙어 있으니까 몸은 연결되어 있잖아.
아, 그렇구나.
백스윙을 한 다음에 전환 과정을 했기 때문에 하체가 먼저 반응을 했으니까 여기가 지금 느낌이 있단 말이야.
응? 응?
먼저 움직이고 있었던 거야.
응, 응, 응.
그 상태에서 여기를 내가 회전하겠다 하면 하체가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회전하면서 리드를 하는 거거든.
응, 응.
그럼 하체 상체 순서는 자연스럽게 지켜지는 것이지.
어.
그렇지만 오른쪽 어깨가 주도하는 것은 아니지만 백스윙 전환을 한 다음에 여기가 회전을 만들면서 하체가 자연스럽게 리드를 할 때 잡고 있으면 안 돼. 잡고 있으면 여기도 못 간다는 거거든.
음. 그래?
그래서 여기가 리드를 할 때 편안하게 잘 따라가 주어서 여기까지 스윙을 완성해 주어야 되는 거야.
응, 응. 응. 음.
만약에 어떤 경우에는 갑자기 어깨를 쓰면 잘 맞을 수가 있거든.
응? 그래?
어깨를 남긴 거야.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음.
그래서 이렇게 공을 친 거지. 백스윙을 한 다음에 어깨를 남기고 이렇게 공을 친 거야.
아,
팔로스루도 잘 안 되고 잘 안 던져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
그래. 좀 답답해 보이네. 응, 응.
그런 경우에 어깨를 염두에 두면서 회전을 하게 되면 갑자기 공이 훨씬 더 잘 맞을 수가 있어요.
좀 더 힘이 실리는 것 같은데?
그러면 어깨를 쓰니까 잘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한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그렇지. 응.
하체가 리드를 못하고 척추의 각이 점점 무너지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
아하. 척추각이. 음.
백스윙을 한 다음에 다운스윙 궤도가 너무 급한 거지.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이동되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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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어깨를 강제적으로 내려주게 되면 가파른 궤도가 잡히면서 또 갑자기 잘 칠 수가 있어요.
음.
<laughs> 백스윙을 했는데 가파르게 어깨가 이동되면서 공을 치는 거야.
어. 아하.
이렇게 슬라이스가 난다든지 하는 문제가 있는 거지.
그러네. 음.
답답하고.
그렇구나.
그런데 여기서 오른쪽 어깨를 강제적으로 내렸더니 조금 <laughs> 나아져요.
응? 방향이 수정이 되는 거지.
방향이 수정되고 좀 나아질 수 있거든?
<laughs> 그러네. 그렇네.
다시 한번 쳐볼게. 백스윙을 하고 어깨를 내렸더니 <laughs> 여하튼 방향 좀 낫네.
어. 방향이 수정됐어.
그런데 지금 탑핑이 나거든?
근데 척추각은 무너졌네.
그렇지. 왜냐하면 백스윙을 한 다음에 어깨를 강제적으로 내리게 되면 척추가 오른쪽으로 꺾일 가능성이 높지.
어.
그래서 이렇게 위로 치면서 탑핑이 좀 났던 거야.
그렇구나.
그렇지만 우측으로 이렇게 휘어지던 공이 가파르게 접근되던 다운스윙이 수정이 되니까 조금 더 나아지거든.
어. 응. 그러네.
그렇지만 오른쪽 어깨를 적극적으로 내려다보면 척추의 각이 무너지는. 여하튼 오른쪽 어깨는 잘 따라가야 하지만 너무 주도를 하게 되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음. 음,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한번 공을 한번 쳐볼까 이제?
좋아.
이렇게 하면서 몸 돌리는 거 있지?
그래, 그래.
그거 한번 쳐볼게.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서 한번 공 쳐볼게.
이것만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 드로우 구질이 나오잖아. 지금 좀 훅이라고 볼 수 있는데 클럽 페이스가 로테이션이 굉장히 원활하다는 거야.
어. <laughs> 너무 이걸 로테이션 너무 잘 된 거지.
그렇지.
근데 몸이 이렇게 됐어.
어떻게 보면은 팔이 주도했을 때 여기 로테이션이 원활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잖아.
몸이. 어.
이 상태에서 몸이 적극적으로 리드하면 이제 똑바로 멀리 가는 거야.
그렇구나. 이게 몸이 그냥 이렇게 쓴 상태에서 거의 이렇게 되더라.
그치?
이렇게 됐어.
한번 해볼게. 좋아. 그러면 이제 방금 느낌이 왔으니까 전환, 광배근, 회전 적극적으로 해볼게.
그래, 그래. 응? 알겠어.
그렇지. 이제 잘 되잖아.
지금은 좀 뭔가 리듬이 다 들어갔다.
그치? 그리고 클럽 페이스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그랬구나. 일단 열리지 않는 연습을 한 다음에, 맞아?
하면서, 그치? 그 부분이 해결되어야 몸통 리드를 할 수 있어.
하면서. 그렇구나.
적극적으로 체중 이동도 할 수 있고.
아, 그러니까 이 위에서 백스윙 top에서 클럽이 잘 닫혀진 상태로 닫혀졌다 그래야 되나?
그치? 점점 닫혀지고 있는 거지.
점점 점점 아, 이렇게 스퀘어.
처음에 다 닫아놓고 치는 게 아니라 내가 회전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로테이션이 일어나는 거지.
아하. 점진적으로.
한 번에 다 닫는 건 아니지.
음.
한번 해볼게. 다시.
그게 일단은 중요하구나.
그렇지, 그렇지.
처음에 칠 때는.
그렇지. 잘 되잖아, 이제. Good shot.
지금 많이 잘 되고 있지? <laughs> 잘 되고 있다.
그렇지. 잘 되네. 그치? 그만큼 몸통 리드가 적극적이어야 돼.
어,
체중이 실린 공을 쳐야 되고 몸통 리드에 의해서 lagging이 발생해야지 좋은 공을 칠 수 있어.
그렇구나. 어. 지금 방금 어떤 느낌이냐, 그냥 이 허리로만 친 느낌이야. 허리의 느낌이 가장 많이 오랫동안 남아.
그렇지. 코어 근육. 그치.
응, 응.
그치. 해보자. 힙턴을 잘한다. 뭐 힙턴을 통해서도 공을 잘 칠 수 있어요.
응?
근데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좋은 방법이야.
응?
유연성이 좋을 때 이렇게 힙을 팍 돌리면은 그냥 여기 상체도 잘 돌면서 잘 될 수도 있는데, 백스윙을 하고 전환 과정이 잘 안 됐는데 만약에 힙턴을 강하게 하겠다면 이렇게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힙턴, 힙턴 지금 그렇게 얘기 안 하는 거야.
어, 어. 그렇구나. 음,
근데 힙턴이 먼저고 그 다음에 여기가 회전되는 건 맞아. 근데 우리는 지금 전환 과정을 잘해서 이렇게 척추의 각을 딱 만들어 놓고 여기를 돌려서 힙턴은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음, 음.
해볼게.
음, 음.
괜찮아. 지금 이제 우측으로 갔지?
이게 좀 열렸나?
그렇지. 그러면 이제 또 그거를 한번 해보는 거야.
아하. 자가 진단이 바로바로 되네.
그렇지. 그걸 해서 한번 쳐, 먼저.
아, 요거, 요거, 요 느낌으로
그래서, 그치. 그 느낌을 통해서 열리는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
그렇지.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네.
그렇지. 팔이 리드했단 말이야. 팔이 리드했잖아. 그치?
팔이 리드했어.
그러니까 로테이션이 잘 되는데 팔이 리드하면은 왼쪽으로 가는 거야.
팔 느낌만 남아. 그렇구나.
과학이야, 과학. 한번 해볼게.
근데 이거 코스 공략에도 좋겠는데?
그럴 수 있지.
이렇게 휘고 저렇게 휘면은,
그렇지. 그만큼 몸이 남아주면은 훅 구질이 날 가능성이 높은 거야. 그래서 왼쪽으로 휘는 홀에서 몸을 좀 잡아두고 로테이션을 원활하게 가져가면 돼.
어머, 응, 그렇구나.
그렇지.
이제 그런 컨트롤 샷도 할 수 있겠는데?
그렇지. Shaping이라 그러거든. Shot shaping.
아,
샷을 만들어 가는 건데 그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응용하면.
그렇구나.
그렇지. Good shot. 방금 이제 그 로테이션을
아, 방금은 이 코어 근육 느낌이 컸어.
그렇지 잘한 거야. 그러니까 되잖아. 지금 로테이션이 원활한데 몸통 리드를 하니까 공이 똑바로 멀리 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네, 진짜 신기하다.
그거를 알면서 이제 나중에는 shot shaping을 하는 거거든.
어,
샷을 만드는 거야.
재밌네, 이거 완전히.
백스윙을 하고 몸을 좀 남겨주면 드로우 구질이 나잖아, 지금.
어, 그러네.
그치?
어,
근데 백스윙을 하고 몸을 적극적으로 회전을 하면서 릴리스를 조금 늦춰주는 느낌, 끌어주는 느낌을 가지면 반대로 페이드 구질이 나요.
응? 응? 음, 그래?
그래서 백스윙을 했지? 전환을 했어. 이렇게 해주면 이거 페이드라기보다는 약간 푸시 볼이긴 한데 <laughs> 여하튼 우측으로 휘잖아.
어머, 그러네, 진짜. 우측으로 휘는 홀은 이렇게 또 치면 되구나.
그렇지. 다시 한번 보여줄게. 페이드는 실제로는 이렇게 똑바로 가다가 이렇게 우측으로, 그치?
가다가 살짝 느낌을 갖는 거야.
느낌이, 그렇지.
느낌이 살짝. 아하.
이것이 페이드라고 볼 수 있어. 우측으로 밀리는 거는 실수한 거야, 사실.
<laughs> 아,
아무튼 오늘도 많은 발전을 이룬 것 같아.
그렇구나. 그러네. 이제 아이언 임팩트 무섭지 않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무서웠거든요, 지금.
<laughs> 잘했어.
<laughs> 어.